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 월급압류 해제 후 재신청 가능한지요? 월급압류가 해제된 이후에도 채권이 여전히 존재하고 법적으로 집행 가능하다면 채권자는 동일한 채무를 대상으로 다시 압류를 신청할 수 있으나 재신청 시 기존 해제 사유가 해소되었는지, 압류 한도와 채권액, 채무자의 현재 소득 상황 등을 면밀히 검토해야 하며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법원 제출 서류를 정확히 준비하고 채무자와 고용주에게 법적 절차가 적법하게 진행되는지 확인함으로써 재신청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필요한 분쟁이나 오류를 예방할 수 있다. 또한 재신청 시 기존 압류 해제 기록과 집행 가능성을 함께 검토하여 집행 전략을 수립하고 채권자가 법적 한도 내에서 안정적으로 채권을 확보할 수 있도록 단계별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 채무자 권리 보호와 법적 절차 준수 여부를 동시에 관리하며 압류 재신청의 타당성과 위험 요소를 법률적으로 분석하는 과정이 필요하다.